이육사가 조국의 광복에 온몸을 던졌던 그 이육사가 그와 같은 상황을 두고 썼던 시가 이 광야입니다. 광야, 이육사.
광야 이육사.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데 다구는 소리 들렸으랴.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휘달릴 때도 차마 이곳을 범하던 못하였으리라. 끊임없는 광음을 부지런한 계절이 비어선 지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. 지금 눈 내리고 매화 향기 홀로 아득하니 내 여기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려라. 다시 천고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.
끝부분 다시 한번 보죠. 지금 눈 내리고 매화 향기 홀로 아득하니, 아주 어려운 시기를 말하는데 그 매화 향기가 홀로 아득해요. 여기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립니다. 그리고 언제? 천고의 뒤에. 이 얘기는 조국의 독립이 언제 가능할지 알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. 그렇지만 그 광야에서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을 예정하고 이 광야에서 그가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. 다시 천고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. 열 번째 시입니다. 이육사와 마찬가지로 항일 저항운동에 일생을 던졌던, 그리고 그 저항정신을 시로 쓴 시인이죠. 만해한용운, 님의 침묵입니다.
님의 침묵, 만해한용운. 님은 갔습니다.
아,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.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. 황금의 꽃같이 굳고 빛나던 옛 맹세는 차디찬 티끌이 되어서 한숨의 미풍에 날아갔습니다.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뒷걸음쳐서 사라졌습니다. 나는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먹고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멀었습니다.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만날 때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지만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. 그러나 이별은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을 만들고 마는 것은 스스로 사랑을 깨치는 것인 줄 아는 까닭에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의 정수박이에 들어부었습니다. 우리는 만날 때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. 아, 님은 갔지만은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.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.